서울 강북구 미아동의 한 노후주택가. 가로주택정비사업 조합 설립 인가 소식을 알리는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 그런데 동네 곳곳을 채운 또 다른 현수막들. 사업 결사 반대, 조합 설립 무효를 외치고 있습니다. 사업에 반대하는 주민들은 건설 원가가 폭등하고 부동산 가격이 폭락하는 상황에서 주민들이 부채만을 떠안을 가능성이 높고 조합 설립도 충분한 설명 없이 쫓기듯 추진됐다며 법원에 인가 취소 소송까지 낸 상태입니다. 주민들은 특히 미등록 정비업체가 감언이설로 과대 홍보를 하며 조합 설립을 위한 주민동의서를 무리하게 거뒀다고 성토합니다.
집에를 두 채를 준다는 거예요. 80 넘으시고 그 어르신들은 그러면 하겠노라고 사인을 해드렸어요.
아무 허가도 없는 그 사람을 데려다가 지금 돈 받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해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차라리
무효다라고 하시는 거죠?
무효로 해달라 그랬는데 그걸 안 들어주는 거예요, 저기서.
조합 측은 코로나19 탓에 주민들을 대상으로 한 설명에 여러 어려움이 있었다면서 정비업체의 미등록 논란에 대해서도 해명했습니다.
PM이란 이 업체가 지원해주는, 그냥 서류 지원해주는 업체, 이런 업체를 우리가 다 할 수가 없으니까 서류를 못 만들잖아요. 그냥 그 사람들을 이제 고용을 하는 거죠. 그리고 동의서 받을 때는 컨설팅, 정식 허가 나온 컨설팅 회사를 오라게 해가지고 이제 받게 되게.
서울의 다른 사업구역에선 주민동의서 위조 의혹이 불거져 시끄럽습니다. 이곳 종암동 사업구역의 일부 주민들은 조합 설립인가 신청 과정에서 주민동의서 여러 건이 위조됐다는 의혹을 제기해 경찰이 수사 중입니다.
글씨도 잘 못 쓰신 분인데 동의서 보니까 여자가 또박또박 쓴 글씨체고 지장도 걔네 마음대로 썼고 이게 사문서 위조만 한 게 아니라 공문서 위조까지.
동대문구 용두동의 일부 주민들도 같은 이유로 조합 설립 인가 신청에 제동을 걸었습니다.
이의를 제기하신 분들, 그분들은 지금 동의서가 위조됐다고 주장하고 계세요. 그분들이 위조된 걸 다시 경찰서에 고발을 했거든요. 좀 우리가 그 내용을 좀 결과를 받고 절차는 우리가 결과에 따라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처럼 가로주택정비사업 추진구역에서 다양한 잡음이 나오는 건 사업 추진을 반대하거나 우려하는 시선이 그만큼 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전문가들은 그 원인으로 최근의 부동산 건설 경기 요인을 꼽습니다. 집값 하락으로 분양 가격은 떨어지는데 건설 물가는 폭등하자 사업 기대 이익이 크게 낮아지면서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것.
한쪽에선 과대 홍보나 불법 행위로 무리하게 사업을 밀어붙이는 일도, 한쪽에선 이를 강하게 문제 삼으며 사업 자체를 막아서는 일도 모두 같은 요인에서 벌어지는 현상이라는 겁니다.
도저히 이거는 15층밖에 안 나오는 땅인데 50층까지 가능하다 하든지 또 뭐 두 채, 세 채를 준다 이런 식으로 호도를 하죠, 주민들은. 그렇게 해서 80% 동의를 얻어서 조합설립 인가를 내는데 일반 분양가가 떨어지고 또 공사비는 올라가고 그러니까 사업성이 안 좋아지잖아요. 주민들은 뭐 추가 부담금이 없는 줄 알았는데 막 몇 억씩 추가 부담금이 있다고 하니 얼마나 놀래겠어요. 그러니까 못하겠다 하고 반대하는 거죠.
이런 현실이 반영된 걸까? 서울 시내에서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추진해 조합 설립 인가문턱까지 넘은 곳을 살펴보니 지난해 하반기 부동산 침체가 본격화되면서 뚜렷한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조합설립인가 숫자가 자꾸 줄어드는 원인은 결론적으로 사업성이 안 좋아졌다.
상대적으로 간단한 절차와 빠른 속도를 매력으로 각 지역의 기대가 집중됐던 소규모 정비사업. 건설 경기 급변 속에 추진 동력이 약화되고 각종 갈등과 잡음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